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냉장고 및 에어컨 관련 부품 제조. SCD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4%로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6%, 비용의 증가율은 6%입니다. 매출은 지난 10년간 비교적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5.1%, 당기순이익률은 4.1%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 및 상품 매입비이며 그 외 기타 비용, 급여 비용이 있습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51%로 보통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51%가량을 유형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보통 수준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37%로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293%로 적절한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이며 부채는 매입채무입니다. 차입금 없으며 재무구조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12.5%로 낮은 수준입니다. 2018년부터 연속 배당을 지급하고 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1.7%입니다. 이상 SCD였습니다.